안녕하세요. 저는 엘르앤비르 The Value We Share 캠페인에 참여한 랑꼬뉴 김민선입니다. 엑설런스 크림을 사용해서 우리나라 자연 그대로의 맛을 최대한 살리는 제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메뉴는 흑임자 산딸기 강정 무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타르트 쉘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저는 현미 튀밥과 그리고 흑임자 페이스트, 화이트 초콜릿, 그리고 약간의 구운 헤이즐넛을 다져서 사용을 했고요. 흑임자 무스 같은 경우엔 엘르앤비르 엑셀런스 크림을 이용해서 만든 흑임자 바닐라 무스고, 그 안에는 산딸기하고 오미자를 같이 블렌딩해서 만든 콩포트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생산딸기로 이렇게 장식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프렌치 디저트이지만 한국적인 그런 감성을 담고 있는, 그리고 계절감을 담고 있는 제품을 만들고 싶었고요. 지금 5월달, 6월달은 한국에서 산딸기가 가장 맛있는 계절이에요. 그리고 이 산딸기는 우리나라에서밖에 나오지 않는 과일이어서 그런 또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흑임자 무스는 사실 엘르앤비르 엑셀런스 크림을 제가 처음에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고소한 것, 견과류라든지 진한 맛들이랑도 블렌딩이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또 흑임자 무스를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